안양천 옆에 있는 금천구 물놀이터입니다. 독산역 바로 뒤쪽이고요. 저쪽은 광명, 이쪽은 독산역 쪽입니다. 서부 간선도로가 중간에 있고요. 여기가 바로 금천구 물놀이터. 무료입니다. 물론. 근데 주차하기가 좀 어려워요. 화장실도 왜 화장실도 곳곳에 있습니다. 저기하고 저 끝에도 또 있고, 안전요원분들도 이렇게 있고, 탈의실, 샤워시설도 있고, 저렇게 안개처럼 물도 나옵니다. 그리고 튜브에 물 넣는 장비도 있고요. 금천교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가 시작. 아, 서부간선을 지나시다 보면 저 차가 건물에 박혀있는 예, 건물이 보이는데 바로 저 건물입니다. 아트사인. 예, 그 건물 보이는 곳입니다. 금천구에 있는 금천 풍당 어린이 물놀이장입니다. 그 자세한 사항은 저렇게 예, 홈페이지에 나옵니다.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어, 워터파크 뭐만큼은 아니지만 아무튼 어, 근처에서 워터파크를 즐길 수 있으니까 무료로 어, 이용해 보세요.